네, 안녕하세요. 노과장입니다. 오늘 진짜 기가 막힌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키 한번 먼저 보시죠. 네, 뭐 지금 또 벤츠냐, 뭐 벤츠 갖고 왔네, 뭐가 기가 막히냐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은 벤츠 중에서도 진짜 저 하늘 끝에 있는 최상위 트림 벤츠 GLS 마이바흐 매뉴팩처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와, 진짜 차량을 본 순간 와밖에 소리가 안 납니다. 기존 GLS는 가로 그릴로 들어가져 있는데 마이바흐 특유의 세로 그릴에 크롬 모델로 들어가져 있는 그릴이고요. 찐 크롬밖에 들어가 있지가 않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실제로 보시게 되면 진짜 와, 이게 차야? 너무 이쁘다, 이 소리밖에 안 나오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당연 기본 GLS 마이바흐 아니고요. 이번 가지고 온 모델은 투톤 컬러가 들어가져 있는 매뉴팩처 모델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반 wrapping 아니고요. 정품으로 나오는 매뉴팩처 모델이기 때문에 정품 투톤 컬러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투톤 컬러 옵션 값만 제가 알기로는 한 돈 2천만 원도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곳곳에 비싼 소재 크롬이 덥지덥지 발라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전면부 보시게 되면 너무 웅장해요. 차도 엄청 크고요. 그 다음에 진짜 디자인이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라이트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없고요. 당연 최고급 LED 라이트, 헤드라이트 들어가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바흐 로고로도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그냥 벤츠마크로 올라와져 있습니다. 네, 전면부 디자인은 진짜 깔 게 하나도 당연히 없습니다. 너무 이쁘고 너무 웅장한 차량입니다. 앞쪽 옵션 보시게 되면 레이더판, 그 다음에 앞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까지 존재하는 모델입니다. 3억대에서는 최고의 승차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인지 로버랑만 비교해도 승차감은 압도적으로 벤츠 마이바흐가 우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 에어서스가 진짜 최강입니다. 최강. 2억짜리 GLS랑 비교를 해도 압도적인 승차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거의 방지턱 삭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후측방 감지부터 그 다음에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소프트 클로징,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주유소를 한번 방문을 했었었는데 제가 그때 차 뽑은 지 별로 안 돼서 저 차도 뭐 당연히 너무 똥차는 아니지만 저거 고급 휘발유 주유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앞에 마이바흐가 일반 주유하는 거 보고 아, 뭔 허세냐. 저도 그 뒤로부터는 계속 일반 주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주유구 통 역시 진짜 엄청나게 커요. 이거 주유구 통은 뭐 고급스럽진 않네요. 벤틀리는 좀 고급스러웠는데 이거는 일반 차와 많이 다를 건 없습니다. 뒤쪽 보시게 되면 당연 여기도 마이바흐 마크 박혀져 있고요. 곳곳에 나 마이바흐다, 나 엄청 비싼 차다 말하는 것 같습니다. GLS 600 매뉴팩처 모델은 신차 출고가가 약 2억 9,900만 원입니다. 근데 기존 마이바흐 휠이 아닌 추가 옵션된 휠이 들어가서 휠 가격만 약 850만 원 정도 추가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3인치 휠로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휠도 역시 고급 소재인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약 2만 킬로가 안 되는 차량이어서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60%, 70% 정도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23인치 휠이면 구하기도 힘들고 가격도 진짜 어마어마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장이 약 5m가 넘는 차량이니까 유턴하실 때 되게 불편하실 수 있는데 뒷바퀴 후륜 조향이 들어가져 있어서 뒷바퀴도 같이 꺾이는 형태로 유턴을 돌게 됩니다. 쉽게 유턴을 할 수 있습니다. 문 열게 되면 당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드 스텝이 달려져 있습니다. 여기 역시 마이바흐 로고가 박혀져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엄청 큰 사이즈 자랑하고 있고요. 기존 GLS보다도 크기가 훨씬 더 큽니다. 뒤에 보시게 되면 GLS 600 마이바흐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당연 마이바흐랑 GLS 600을 강조하느라 4륜을 강조를 안 했는데 4륜 차량이 맞습니다. 옵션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존재하고요. 일반 GLS보다도 더 큰 덩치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후면 크기가 압도적으로 큽니다. 그냥 풀 사이즈 SUV라고 보면 됩니다. 테일 램프 보시게 되면 역시 기스 하나 없이 엄청나게 깔끔하게 보존되고 있고요. 다 크롬으로 덥지덥지 발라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죠.
대형 SUV답게 트렁크 공간 압도적으로 큰 거 보실 수 있고요. 위쪽 역시 마이바흐 로고 박혀져 있는 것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사운드 잘 들리기 위해서 스피커까지 존재하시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공간성 되게 좋고요. 이게 트렁크 공간이 맞나 할 정도로 너무 고급지게 되어 있는 게 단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 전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되는 모델입니다. 네, 이제 제일 궁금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볼게요. GLS 마이바흐는 애초에 12기통 모델이 없고 8기통 모델만 존재합니다. 역시 8기통 그리고 GLS 모델답게 당연히 소음 같은 건 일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핸들 떨림, 차체 떨림 일체 존재하지 않고요. 실내만 들어와 봤는데 엄청 고급집니다. 제일 아쉬운 건 베이지 시트가 진짜 엄청 이뻐요. 전 차주분께서는 검정색 시트로 해놨습니다. 시트 오염도 때문에 검정색으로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제일 아쉬운 것 같습니다. 피아노 블랙 트림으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만지는 공간마다 다 가죽으로 보시면 됩니다. 천장조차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 처음 봤어요, 진짜. 웬만한 고급차면 위에 알칸트라랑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했는데 이 차는 그 윗단계임으로 천장이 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선바이저조차도 보시게 되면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 한번 설명드릴게요. 당연 터치 스크린 다 들어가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 당연 후방 카메라, surround view 다 존재하고요. 핸들 돌리게 되면 조향에 맞게 지금 잘 돌아가는 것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냉온 컵홀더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패드로 스크린 조절할 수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이 있고요. Surround view, 카메라 버튼, 그 다음에 이거 누르시게 되면 HUD 등등 차 보조장치 킬 수 있는 버튼 존재합니다. 네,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실주행거리 18,800km 찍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경고등 하나 없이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엄청 크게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핸들 역시 마이바흐 전용 우드 핸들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당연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까지 당연됩니다. 부메스터 오디오로 들어가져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까지 존재하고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도 다 ambient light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벤츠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마이바흐 전용 방향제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파노라마 썬루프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지금 잘 되는 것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야, 전장이 크니까 진짜 썬루프 열리는데 한 7초 걸리는 것 같아요. 7초. 야, 썬루프까지 너무 고급지게 열린다. 네, 잡소음 없이 엄청 고급지게 열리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뒷좌석 회장님들을 위한 공간 이제 함께 보러 가시죠. 대형 SUV 마이바흐답게 진짜 공간은 엄청 널널합니다. 진짜 저가 거의 누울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널널한 것 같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서 진짜 뒷공간에서 답답함 역시 하나 없습니다. 스피커 또한 개수도 엄청 많아요. 여기 뒤쪽도 있고 옆쪽 위에 다른 차들과 달리 진짜 엄청 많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좌석 둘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5m가 넘는 차량이니까 뒤에 시트 조절하는 버튼까지 존재합니다. 지금 다 땡기지도 않았어요. 192인 저가 누울 정도까지도 되는 뒷좌석 편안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해진 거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미디어, 라디오, 그 다음에 뭐 원격 버튼 조절할 수 있는 패드, 뒷좌석 모니터까지 두 개 다 달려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냉온 컵홀더 둘 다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에어컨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합니다. 그냥 벤츠의 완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같이 마이바흐의 8기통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다 같이 엔진 소리 들어봤는데 진짜 너무나도 조용한 엔진 소리 들리고 있습니다. 거의 소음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차량 이젠 벤츠가 아닙니다. 마크만 벤츠고 외관 형태는 저희가 기존에 봤던 벤츠랑 아예 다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벤츠 GLS 600 마이바흐 매뉴팩처 모델이고요. 연식 22년식, 최초 등록일 22년, 주행거리는 약 18,000km입니다. GLS 마이바흐만의 새로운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킬 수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마 화면으로 띄워드릴 건데 명칭은 Active Body Control로 차가 점프 점프 뜁니다. 사막이나 그 다음에 뭐 논두렁 빠졌을 때 나오는 기능으로 진짜 차체가 위랑 밑으로 움직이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능지 띄워드리겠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올린 금액은 무려 1억이 감가된 금액 2억 500만 원입니다. 기존의 차량 가격이 2억 9,900에 휠 옵션 들어가서 850만 원 추가돼서 약 3억 1천입니다. 벤츠 마이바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먼카 대표번호로 꼭 한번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먼카 검색하시게 되면 약 4만 대 정도 매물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친절한 상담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대표번호 있는데 저기로 유튜브 보고 전화 주셨다고 하면 많은 이벤트 나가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